안녕하세요. 컴퓨터수리 컴수리존입니다. 어, ASRock 로고에서 어, 멈추고요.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는 건데요. 그래서 저희가 어, 출장을 갔어요. 만약에 여기서 더 이상 진행이 안 된다고 하면 저장장치 고장일 확률이 높죠. 아니면 접촉불량이던가. 그래서 어, 컴퓨터 덮개를 열고 한번 그 저장장치에 꼽혀진 어, 케이블을 다 뽑아 봤어요. 그랬더니 그 이후까지 진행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되면 고장이 확실하죠. 그래서 에스에스디를 탈착을 했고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장치로 어, 다시 교체를 해드렸어요. 고장일 경우는 무조건 교체를 해야 돼요. 뭐 고장인데 다른 방법 없냐 물어보시는데 그런 건 없어요. 하지만 이대로 사용할 수는 없겠죠. 어, 윈도우도 다시 설치를 해줘야 되고요. 기사분이 꼽아놓은 어, 저희 장치로 부팅 순서를 선택을 하고요. 윈도우 십으로 어, 다시 설치를 해드렸어요. 설치가 끝나고 이제 기존에 사용했던 프로그램들을 원래대로 다 설치를 해드렸고요. 인터넷도 바로 연결이 되고 드라이버도 다 자동으로 설치가 됐어요. 어, ASRock 로고에서 멈추거나 아니면 어, 바이오스로 넘어가거나 이런 경우는 저장장치를 가장 먼저 의심을 해보세요.